알아봤어요. 와도 오다가 지하철. 미안해.
내 솔직히보다 훨씬 낫다.
어?
웃기 죽는 줄 알았어.
아, 맞다.
집에 터지 터지 이러지.
어, 뭐야?
알아봤어요. 와도 오다가 지하철. 미안해.
내 솔직히보다 훨씬 낫다.
<laughs> 생각도 못했어.
좀 배워라.
<laughs>
진짜 너무 고마워.
초라하지만 뭐 있길래 이쁘길래 샀어.
뭐야?
너밖에 없어, 야.
몰라.
<laughs>
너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깜짝 놀랐네. 이거 뭐야? 어? 냄새 좋다.
먹이는 넌 진짜 이 꽃 한 송이에 행복감이 몇 배가 올라가는 거야. 좀 전에 내가 이거 먹는 것보다 100배 낫다, 야.
<laughs>
아, 진짜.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지, 그럼.
근데 여기는 부평은 진짜 때문에 복잡해서 혼자서 처음 와봤어요.
근데 우리는 이 속에 들어오면은 편안하고 좋거든?
아, 진짜요?
무질서 속 질서야.
진짜? 어떻게 다 이거 길이 다 알아요?
부평 출구 번호는 몰라. 그냥 어디
그냥 느낌으로.
<laughs> 방향 감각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느낌으로 나가는 거야. 어.
어디로 가면 어디 있다는 걸 아는데, 이거 갖다 거기다 이렇게 꼽아놓으면 되겠다, 빼서.
뭐가 너 모든
며칠간은 기분 좋잖아요. <laughs>
내가 엄마 발리 영상 짧게 짧게 보여줬어.
아, 그래?
<laughs> 송도 가는 게 나을까요? 월미도 가는 게 나을까요?
송도.
네.
식사 하셨어?
배 터지게 먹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이어트 중이에요, 둘이.
그런데
뭔 다이어트? <laughs>
<laughs>
깻잎는 먹어. 굶지 마.
살 빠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돼. 우리 집은 엄청 세요.
맞아.
응. 이제 오늘 헤어지면 태국 갈 때 보겠네요.
우리 그때 보는 건가?
네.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그지?
근데 9월 말이 우기라 그러던데 맞아?
<laughs> 비가 와도 잠깐 오고 내리고 딱 끝이 그래요. 계속 내리는 건 아니고.
우리 재미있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고.
엄마가 엄청 기대하고 있어.
<laughs>
학생 때는 맨 이런 데서 잤는데.
되게
저희 이제 일로 가요.
왜?
그래, 어서 가.
우리 인천선 열로 가는 거라서
여기 어딘데? 아,
아, 이리 가는 거냐, 원래?
송도 가는 거.
어, 그러네.
그래.
태국 갈 때 봐요.
들어가세요.
잘 가, 재밌게 놀아.
네, 들어가세요.
<laughs>
네.
떡볶이. <laughs> 떡볶이야, 떡볶이. 배고팠지?
맛있어?
응.
떡볶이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는 핸드폰으로 찍다가 카메라로 넘어왔는데 어떻게 좀 느낌이 다른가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저랑 엄마랑 데이트 좀 하고 일 좀 보다가 우리 띠또가 부평까지 와가지고 오느라 고생하셨어요.
네. 너무 먹이라.
게다가 꽃 한 송이까지 사왔어. 저희가 되게 예쁜 생각을 했어요. 엄마가 엄청 좋아하잖아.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인천에 왔겠다. 송도에 가고 있습니다. 송도 형이랑 연애 초반에 갔었잖아, 그치?
맞아요.
그때는 되게 정신없이 갔다가 정신없게 왔어.
송도 그때는 브이로그 안 찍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유튜브 안 할 때야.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래, 빨리 지하철 타고 싶어. 너무 더워. 이거 원래 이런 거는데, 그치?
아, 뭐 김치국물 묻은 게 아니고 원래 그런 거야?
어.
바지를 누더기 바지를 입고 왔어.
이거 티 별로 안 나지?
티나 왜 티가 안 나? 모르는 사람이 보면 김치국물이라 생각하지 않을까? 저 옷도 저러고 다녀 이러면서. 송도의 장점은 사람이 많이 없어서 쾌적해서 좋아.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또 찍을 줄이야.
원래 보통이면은 찍을 때, 아, 민망해. 이러고 찍는데.
민망해? 오늘 형이랑 똑같은 옷 입었지? 색깔만 다른 거.
맞아.
티, 커플티에 커플 신발.
불쾌합니다. 내 거잖아.
왜 이게 당신 거야?
내 거잖아. 내가 산 거잖아.
같이 산 거잖아.
나 센트럴파크를 가고 싶은데. 아, 미국을 거느려야지.
여기 미국 센트럴파크였어?
어.
오랜만에 오는 곳입니다. 뭐야?
인천은 그 다 같이 이런 소리가 달라.
<laughs>
올 때는 백고동 소리 나고.
왜 인천 뭐야?
그래.
이 단점이 뭔지 알아? 너무 예뻐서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
단점? 형 단점이랑 똑같네.
알람 설정. 바이크 타고 싶어?
없잖아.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여기 열린 공간이라는데? 우와, 멋있다.
들어가 보고 싶어? DDP? 그러게 DDP 느낌 난다.
어, 나와봐봐.
<laughs>
DDP 같잖아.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진짜.
근데 사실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
그래? 오, 여기 확실히 시원하다. 그래, 나의 혼종성이라는.
야, 이 혼종아.
이 시대 혼종이지. 나 오늘 머리 어디 이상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너무 시원해서 깜짝 놀랐네. 나 여기 처음 들어와봐. 송도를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내부가 이렇게 생겼구나. 계획과 작정이라는 게 없지. <laughs> 이 직전 영상에서도 계획 없이 아쿠아리움을 가지를 않나. 구조가 되게 신기해. 실용성 없게 지은 것도 이유가 있겠지?
교양을 또 쌓고 가네, 그치? 응. 저기 더위사냥 건물이 저렇게 있잖아. 옛날에 삼둥이가 여기 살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송도의 아들, 대한민국 만세.
송도하면은 진짜 삼둥이 생각이 제일 먼저 나는 것 같아.
걔네가 송도에서 촬영을 엄청 했잖아. 이런 쾌적한 동네 오니까 눈이 탁 트이네. 눈이 탁 트여. <laughs> 똑같아. <laughs> 허리 안 아파? <laughs> 어? 실룩실룩?
똑같아?
네. 숲의 아이 아니야. 어. 허리 아파. 예쁘게 나오겠는데 우리 아이.
어?
응. 그거 알지? 릴스 같은 거 보면은 여성분 나오셔가지고 들어오시죠. 주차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발코니가 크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헉, 와, 진짜 좋은데요? 아, 용인 대저택 이런 거?
<laughs> 막 대저택 홍보해주시는 분 막 이러고 나타나가지고.
뭐 파주 대저택, 서울 외곽에 있는 대저택.
아우, 사슴 똥냄새. 띠떠, 저기 띠떠 친구들 있네. 무늬가 되게 이뻐. 꽃사슴이지.
야.
왜 불러? 아니, 한동안 안 덥더니 촬영하니까 이렇게 더운 거야?
그래, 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 우리 이제 촬영하기 좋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막 불쾌지수가 만땅까지는 아니야. 예전에는 촬영할 때 막 진짜 불쾌지수가 너무 높아가지고 밖에서 촬영하기 싫었는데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니야.
비레디.
형이 올영 이번 세일에서 뭐 약간 리퀴드 제형 파운데이션 샀잖아요. 그걸로 발랐는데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
너 화장 한 줄도 몰랐어 처음에.
남자들 티 안 나는 걸 제일 좋아하잖아. 티 나는 걸 제일 싫어하지 않나? 저도 티 나는 거는 싫어하거든요.
그치.
근데 이건 진짜 티가 안 나서 좋아.
<laughs> 남자 화장품은 티 안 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그치? 비레디 뭐라고 그게?
라이언.
내돈내산입니다. 광고는 아니지만 라이언?
<laughs>
저는 어두운 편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밝기인데 2호니 바르기 딱 맞는 것 같아. 형도 2호지?
밝은 편이 나도 2호.
딱 맞는 것 같아. 진짜 좋아.
처음에 나 4호 발랐었잖아.
4호는 너무 세다. 형 2호 바르니까 형이랑 딱 맞아. 얼굴 전체가 안 바른 것 같아.
그래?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저런 걸 잘해.
트리플 스트리트에 먹을 게 막 기억나?
맞아.
형이랑 왔던 게?
옛날에 여기 저기 위, 여기 엄청 넓은 광장도 있지 않아? 거기 맞지?
맞아 맞아.
맞던데.
기억나 여기 왔던 거?
위에서 밥 먹었잖아. 그래?
맞아, 우리 여기 있는 돈까스집 먹었어. 사진 찍어줄게. 자연스럽게. 오, 좋다. 오, 좋다. 오, 가만히 있어. 멈춰.
찍어줄까?
배고파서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야?
아, 여러분, 나 너무 배고파.
밥도 안 먹이고 지금 계속 촬영 강행하고 있지.
학대야, 학대.
<laughs>
한 끼도 안 먹어.
난 엄마랑 밥 먹었지롱.
어디 가서 먹었어요?
스테이크집 가는데 양이 너무 적었어.
스테이크 양이 적고 막 샐러드만 많아.
샐러드는 진짜 뭐 거의 3인분이야.
와, 요즘 많다 진짜 먹을 거.
먹을 데가 이렇게 많은데 우리 띠또가 먹을 건 뭐가 있을까? 띠야, 너 있는지.
아, 진짜 예쁘다. 혹시 여기 맛있는 데
밥 먹자, 밥.
저희 먹는 거는 지하나.
저기 먹을 데도 많네 이제.
네, 마라탕은 또 싫고. 내가 좀 보통 까다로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좀 까다로워야지.
그치.
응?
나는 근데 막상 먹는 거 떡볶이 먹으면서 왜 이렇게 까다롭게 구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결국 기승전 떡볶이면서.
우리가 결국 떡볶이 먹으면서 왜 이렇게 까다롭게 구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 나도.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딱 들이키고 싶은 정도 날.
좋다. 우리 피자에 맥주 먹을까?
갈비탕 먹고 싶다.
밥 고르는 데만 진짜 한 1시간 걸렸대, 그치?
그러니까 형은 빨리 고르지 그랬어.
1시간의 결과물 이거야?
우와. 형 혼자 스테이크 먹었다 그래야 나 스테이크 먹고 시켰어. 나는 왜 안 될 것 같어, 근데? 오늘 같은 날 같이 먹으면 좋은데. 저기 더 맛있어 보인다? 가볼까? 나는 형 할게. 형께 더 맛있어 보인다.
넌 내 기준. 됐어.
배고파. 여러분, 그리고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
기분이 어때?
기분 난 똑같아. 그런 말 많이 들어봐서. <laughs> 잘 몰라? 기분은 몰라? 실감이 안 나. 저 라방을 수요일 금요일날 하고 월요일날 브이로그를 올리면 되잖아.
오늘부터 한번 편집을 시작해봐야 되겠네. 이제서 좀 배가 차?
나는 오늘 많이 먹었어. 그렇지 않아요?
띠또가 배가 빵빵하지? 둘, 셋. 여러분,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신 뽀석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넘날이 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은 이렇게 또 다른 시에 와가지고 데이트를 또 해봤는데 <laughs> 저희 어머니도 출연을 하고 효자 며느리, 효자 사위야?
네. 맞아요. 뚜벅이 전용 지하철 타고 효자 사위. 네, 형이 딸이잖아요.
왜? 또 다른 아들, 세 번째 아들 데이트도 재밌게 했는데 잠시만요.
맞아요.
자리에 앉아야 돼가지고. <laughs> 아파라.
네, 눈치 싸움 해야 돼가지고 중간에 껐는데요. 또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자, 이제부터는 월요일날 브이로그가 올라가고
수요일 금요일 라이브 방송.
딱 월수금 한 주의 시작을 또 보는 게 좋잖아.
맞아요.
이번 월요일도 파이팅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눌러주세요.